토요일엔 마음모아, 토요일엔 가정예배.
토요일엔 마음모아, 토요일엔 가정예배. 안녕하세요. 저는 쯔도사예요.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에요. 저번 주에 줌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 매달 하는 줌 예배인데도 너무 설레고 기다려지고 즐거워요.
맞아요. 저도 너무 반갑고 행복했어요. 사월 줌 예배도 기대가 됩니다.
우리 토마토 가족들 사순절 네 번째 주간을 잘 보내고 있지요. 우리 가족들 모두 다시 오신 예수님을 잘 기억하고 더 많이 생각하고 있지요?
그럼요. 예수님 오신 부활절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고요. 성탄절보다 더 설레기도 하고 기다려져요.
우리 토마토 가족들도 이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며 또 기억하고 설레는 마음이겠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깊이 만나는 토마토 가정예배가 되길 기도합니다.
그럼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토마토 가정예배 속으로 출발해볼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가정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누가 기도를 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열세 번째 시간이니까 홀수의 주차네요.
홀수의 시간이니까 어, 가만히 있어보자. 우리 부모님들이 기도해 주실 차례예요.
혹시 혼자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가 있거나 기도가 어렵게 느껴지는 친구 있나요? 그렇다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고 다시 만나요. 하나, 둘, 셋, 클릭!
하나, 둘, 셋, 클릭! 뚜두님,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죠?
예? 하나님이요? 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 왜 아버지라고 부르죠?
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으니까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다 형제 자매지요.
그럼 우리 토마토 가정예배를 드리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 볼까요?
오늘의 찬양은 주 우리 아버지입니다. 주 안에서 하나 되어 기쁜 마음 함께 나누어 찬양하기 원합니다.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어, 근데 믿음이 어, 아까 전에 말이에요.
네?
사람들이 엄청 많았는데 그 멀리서도 어떻게 저를 알아봤어요?
아, 그거는 당연히 쭈도사님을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멀리서도 알아볼 수 있었죠.
음, 그랬군요. 그래서 멀리서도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저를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었군요. 음.
그럼요. 오늘 말씀에서도 집을 나갔던 아들을 기다렸던 아버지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맞아요. 말씀에서도 아버지는 모습이 엉망이 된 아들을 멀리서도 알아보고 달려가서 반겨주었잖아요.
관심이 있으면 어떤 모습이든 기다리게 되고 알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언제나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기다리시고 함께 해주시죠.
오늘 성경 이야기를 통해 우리 아버지의 마음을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성경 속으로 출발!
성경 속으로 출발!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찾아가 말했어요.
아버지, 아버지의 유산 중 제 몫을 미리 주세요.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며칠 뒤 집을 떠나 먼 나라에 갔어요. 그곳에서 모든 재산을 다 써버렸답니다. 흉년이 들자 굶주림에 지친 둘째 아들은 후회하며 집으로 향했죠. 둘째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는 멀리서 아들을 알아보고 한달음에 달려와 얼싸 안았어요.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아들이 될 자격이 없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생각은 달랐어요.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음식을 주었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했기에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이 이야기에서 아버지는 하나님, 둘째 아들은 우리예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려주셨어요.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아멘.
아버지의 재산만을 바랬던 둘째 아들은 재산을 받아 흥청망청 쓰고 말았어요. 그렇게 끊임없는 낭비가 계속되자 얼마 지나지 않아 모든 재산을 다 써버리고 말았어요. 돈은 다 떨어져 갈 데가 없고 때마침 흉년이 들어 먹을 것도 없었을 그때 이 둘째 아들은 결국 돼지를 치는 사람이 되었죠. 돼지를 치는데 너무나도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고자 했는데 그것조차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이때 둘째 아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손에는 돼지를 기리며 묻은 냄새나는 진흙, 흐트러진 머리와 헤어진 옷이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천하고 부끄러웠어요. 둘째 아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지금 돌아가도 아버지가 날 사랑하실까? 나는 죄인인데 아버지가 맞아주실까? 둘째 아들은 이 고민 속에 천천히 고향길로 걸어갔죠. 천천히 걸어가는데 멀리서 보이는 아버지가 달려와 꼭 끌어안아 주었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의 죄를 용서해주며 지금이라도 돌아왔으니 괜찮다, 괜찮다 말씀하시며 제일 좋은 옷을 다시 입히시고 온 동네에 잔치를 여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도 지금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세요. 잘못을 저질렀을 때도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있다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끝까지 기다려주세요. 바라기는 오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 아버지의 품속에 꼭 안기는 우리 모든 토마토 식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 토마토 친구들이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되돌아봄으로써 이 둘째 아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 그 둘째 아들의 모습에서 우리가 더욱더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힘든 상황 속에서도 늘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우리 토마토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이야기 잘 들었나요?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달라고 했던 불효 가득한 둘째 아들은 유산을 받아 멀리 떠났어요. 흥청망청 돈을 모두 써 빈털터리가 된 아들은 아버지에게 다시 돌아가 용서를 구하기로 했죠. 첫 번째, 우리도 부모님께 잘못을 저지른 후 용서를 받았던 경험이 있나요? 어떤 잘못을 했는지 또 어떻게 용서를 받았는지 이 시간 함께 나누어 봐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가정에서 지난 일주일 동안 감사했던 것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아요. 하나, 둘, 셋, 클릭!
하나, 둘, 셋, 클릭!
토마토 가족 여러분, 오늘도 예배 잘 드렸지요? 오늘의 퀴즈입니다. 집을 떠나 빈털터리가 된 둘째 아들은 돈이 없어서 무엇을 먹었나요? 퀴즈의 답을 아는 가족들은 댓글을 통해 정답을 말해주세요. 함께 예배를 드린 가족들이 누구인지 댓글을 통해 출석 체크를 해주시면 매달 한 번씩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늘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었어요. 내일 주일 예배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될까요? 쉿! 예수님의 비밀에 대하여 들어볼 거예요. 그 비밀이 무엇인지 너무 궁금하죠? 내일 예배를 통해 궁금한 것을 풀어보아요. 그럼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우리 다 같이 이달의 암송율동 시간을 가져볼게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암송율동과 주기도문이 끝난 후 가정예배 탐험대 시간에 체크하는 것 잊지 마세요. 토마토 가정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